미국이 이 전 세계에서 이 지금 부정선거와 관련된 논란이 일고 있자 여기에 대한 본격적인 이 조사에 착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뭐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이 어, 지금 부정선거로 당선이 됐다 이래가지고 지금 뭐 마약 어, 밀매 혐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상금까지 미국 정부가 걸지 않았습니까? 미 국무부가 건 상황인데 지금 베네수엘라도 그렇고요. 심지어는 이탈리아에서도 이 부정선거 논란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국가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미국이 이와 관련돼서 대대적인 이 카르텔 조사에, 수사에 들어갔다라는 주장이 나온 것입니다. 에프비아이가 매우 중요한 보도 자료를 공개했다. 이렇게 짐 커밍스는 밝힙니다. 이 보도 자료는 카시 파텔 FBI 국장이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방한 이후 곧바로, 아, 곧바로군요. 한국과 일본, 중국을 순방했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 어, 왜 근데 FBI 국장이 해외까지 나와서 그것도 한중일을 방문을 했을까요? 한국의 언론들은 이를 보도하지 않았다. 오직 카시 파텔이 중국을 방문한 내용만 아주 작게 보도를 했다. 이 이야기입니다. 파텔의 방한은 협력이 아니라 한국 내부 시스템에 대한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된 것으로 해석을 해야 한다. 미국 정보기관이 어, 실제로 진행해온 조사 패턴을 종합해 본다면 결론은 한국 내부의 사이버, 전산, 여론, 선거, 이 정보 시스템 전반에 대해서 미국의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